안녕하세요. 여린 소녀 같은 감성을 가지고 있는 채널장 Ssuleim입니다. 찡긋! 제보 받는 방법을 몰라서 예전에 겪은 111년 묵은 롱스톤 딱딱똥 쾌변급 사이다썰을 제보합니다. 진짜 실화입니다. 저는 쉴 때 게임하는 사람이 아닌 게임하다가 쉬는 일명 게임 중독 말기입니다. 근데 집에 컴퓨터가 조선설사 뿡뿡컴이라 항상 동네 PC방에 가는데요. 항상 GPS에도 잡히지 않아 개발되지 않은 조용한 친환경 무인도같이 평화로던 PC방이 어떤 초등학생들이 존내 거대한 랜드마크를 세우면서부터 그냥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자기들끼리 좀비 게임을 하는 것 같은데 좀비한테 당할 때마다 항상 야생고라니 마냥 약! 약! 질러서 현실에서 좀비한테 물린 줄 알았습니다. 한 112년 뒤에 좀비 송곳니 촉감까지 재현한 VR 좀비 게임을 하면 저런 비명 정도는 이해가 갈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과몰입할 정신으로 공부에 몰입했으면 엉덩이에 펜 꽂고 수능 보고 자고 일어나면 서울대 수석 쌉 가능일 겁니다. 말하다 보니 다시 분노 게이지가 차올라서 좀 흥분한 것 같네요. 아무튼 어느 날 학교를 마치고 다시 PC방에 갔는데 설마 했더니 지하 2층인 PC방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이 익숙한 고라니 소리가 들려오네요. 근데 저도 그렇고 피방 알바도 그렇고 뭐라 할 성격이 못해서 뭐라 하지도 못하고 그저 헤드폰 볼륨을 키워서 우리 킹드벨벳 누나들 노래로 겨우 버티고 있었는데요. 초등 고라니들은 제 옆쪽 복도 건너편 자리였었고 제 뒤엔 리니지 같은 게임을 하던 어떤 무서운 빡빡이 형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얘네가 오늘따라 진짜 미쳐버렸는지 게임하다가 죽고 할 게 없어서 PC방을 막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무리 중 한 명이 그 리니지 빡빡이 형 뒤통수에 대고 쌍fuck you를 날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단체로 스릴을 느꼈는지 한 명씩 돌아가면서 fuck you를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녀석들이 진짜 좀비한테 물린 건지 좀비로는 성에 안 차서 현실에서 보스레이드를 뛰는 줄 알았습니다. 그 순간 빡빡이 형님이 조금 사람이 많은 광장맵에 들어갔는지 맵과 맵 사이를 이동할 때 뜨는 로딩 화면으로 인해 리니지 화면이 갑자기 까매지면서 알바가 잘 닦아놓은 까만 화면으로 카와이한 쌍fuck you와 헤벌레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비쳤나 봅니다. 갑자기 빡빡이 형님이 조용히 일어나시더니 저희 엄마가 극세사 이불 털듯이 한 손으로 초딩의 멱살을 잡고 들어올려서 한 손으로 싸대기를 촥촥 두 대를 때리셨고, 다른 친구들도 도망 못 가는 가두리 양식인 PC방 구조에 갇힌 채로 갑자기 PC방의 분위기가 순번표를 뽑아놓은 고문실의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이 친구들도 이건 예측 못했는지 맞고 나서 반항 한번 못하고 어안이 벙벙해 하더군요. 그대로 리니지 형님은 나가버리셨고 이미 당한 친구들은 뒤늦게 분노했지만 두려움과 자기들이 먼저 잘못한 걸 알았는지 진짜 개미소리 안 내고 게임만 하다가 집에 가더군요. 폭력은 나쁘지만 불쌍한 건지 사이다인지 참. 아무튼 빡빡이 형님 잘 지내시나요?